지금 개 짖는 소리하고 지금 열두 시 반부터 지금까지 개 짖는 소리하고 닭울음 소리가 비명이 계속 나고 있습니다. 어제 대낮에 권대성 대표와 송호영 부장께서 청음을 하루 종일 했는데 청음 내용은 레일을 철거 작업하는 소리하고 또 사람 목소리는 보일러 등 뭐 보일러 등에 관한 어, 설치에 관한 것을 얘기하는 목소리로 들린다고 분석 결과 권대성 대표가 분석 결과 컴퓨터로 나와서 연락이 왔습니다. 지금도 소리가 휴대폰에는 녹음이 안 되겠지만 닭이 아름다운 꽃기호 소리가 아니라 비명 지르고 태자는 목 개목걸이가 있으니까 앉은 자리에서 계속 삥삥 돕니다. 그 다음에 짖어대고 지금 병력이 들어와서 무언가 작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. 오늘 어제 작업을 했는데 바로 입구에 큰 바위가 나와서 그걸 깨느라고 시간을 좀 허비했습니다. 많은 후원과 지원 부탁드립니다. 오늘과 내일 최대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